박사원, 교체 작업 전에 잔류물 제거하고 그 메인 밸브 잠그는 거 다 확인했지?
밸브는 잠궜고 잔류물은 어제 업체에서 제거했다고 했으니까 뭐 문제 없겠지. 아, 네. 전부 확인했어요.
폐액 배관 교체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양손을 들어 손에 들고 있는 스패너를 확인해 주십시오. 왼손에 들고 있는 스패너로 볼트를 잡아 고정해 주십시오. 왼손에 들고 있는 스패너로 오른손에 들고 있는 스패너로 너트를 풀어주십시오. 화학 물질이 눈에 비산되었습니다. 화학 물질의 누출 시 하던 일을 중단하고 즉시 세척을 해야 합니다. 뒤로 돌아 샤워실로 신속히 이동해 주십시오. 밸브를 작동해 주십시오. 몸을 숙여 눈에 비산된 화학물질을 씻어 주십시오. 아이샤워 밸브를 작동시켜 세척을 마무리합니다. 상체를 일으켜 오른쪽에 위치한 샤워기 작동 밸브를 아래로 당겨주십시오. 상체를 일으켜 오른쪽 15분간 충분히 세척해 주십시오. 레버를 작동시켜 바디 샤워를 마무리합니다. 사고 원인은 배관 교체 작업 시 배관의 잔류물 제거 조치 확인을 하지 않고 폐관 해체 중 약액이 비산되어 발생한 사고입니다. 화학 물질 작업은 밸브 잠금, 잔류물 제거 등 누출 방지 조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체험을 모두 마치셨습니다. 가상 현실 사고 체험이 종료됩니다.